여기는 조그만 다육이들이 다 모여 있어요.
찍어줘요?
어, 찍어주면, 아니 이것만 하면 그 다음에 찍어주면 돼. 어? 지금 이렇게 누워있는 거 보면 다리가 발뒤꿈치가 완전히 짝짝이에요. 이쪽이 훨씬 커요. 이쪽이. 이렇게 되면 골반도 짝짝이고 생식선도 짝짝이 이렇게 생기면은 이렇게, 응? 짝짝이죠. 그지? 발뒤꿈치를 보면 여기서 여기가 저, 전혀 들어가 있지 않아요. 이렇게. 그죠? 이 굴곡이 있게 자꾸 만져줘야 돼. 그래야 아이가 고관절이 편해져요. 안 그러면 여기가 굳어 있어 이렇게. 그러면 한쪽 다리가 불편한 상태. 응? 여기.
응.
어, 이쪽은 괜찮아. 왜냐면 제가 저쪽 다리 다쳤던 다리야. 그죠? 그래서 그 고관절이 짝짝이라는 거야. 근육이.
음.
먼저 다쳤었을 때, 아기 때 다쳤었던 데라. 그래서 여기를 항상 많이 해줘야 돼. 알았죠?